든지 얼굴 맞대고 만나지 못하지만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자, 오늘 제목 읽어볼게요. 자, 모두 읽어봅니다. 기도,
기도, 기도.
기도, 어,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은 함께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하나님께 집중.
자, 이 시간 매일 시간 정하고 하나님 만나는 정시 예배 시간이에요. 자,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그것을 누리는 것이 기도예요. 기도. 자, 들어오셔요. 자, 기도는 모든 사람이 기도해요. 어떤 사람은 돌에도 또 어떤 사람은 나무에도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에게 예배하는 사람 많아요. 그런데 나는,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하고 집중하느냐? 하나님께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없게 되어졌어요. 왜냐하면 원래 하나님과 함께 하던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서 죄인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만날 수 없게 되어졌고 사단으로 말미암아 고통받게 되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 구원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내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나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길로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내가 만날 수 있는 길 되신 선지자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만나려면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사단이 사람을 붙잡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도록 속이고 끌고 다녀요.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고 만날 수 없는 이 죄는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다 해결해 주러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셔서 우리를 언제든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도할 수 있는데 누구 이름으로 해야 되냐 하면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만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은 내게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자, 고백해 봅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아멘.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은 언제든지 어디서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만 하면 응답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하느냐 하면 정시기도 하는 거예요. 정시예배, 정시기도 하는 거예요. 오, 정시기도는 뭐지? 자, 정시기도는 시간을 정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것이에요. 자, 언제 하느냐 하면 아직 해가 조금밖에 뜨지 않았어요. 아침에 참 잘 잤다 하고 일어나면 그때 기도하는 거예요. 뭐라고 기도하지? 하나님 오늘 하루 종일 뭐 할 건지 정해져 있어요, 우리에게. 그래서 오늘 하루 만날 사람, 해야 될 일, 그리고 가는 장소를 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미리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앞서 역사해 주세요 하고. 그러면 우리에게 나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현장과 흑암을 이길 능력이 생기는 그걸 먼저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낮에는 다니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무시기도라고 해요. 다니면서 오늘 현장을 두고 만날 사람을 두고 기도했으니까 다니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다니면서 기도하면 그때그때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요. 그래 삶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 삶에 나 혼자 가면 힘들어요. 한계가 생겨요. 화나고 피곤할 때 너무 많아요. 그런데 무시로 하나님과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새 힘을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필요한 지혜를 주세요. 그리고 밤 되었어요. 밤. 하루를 다 지났어요. 하루를 지나고 자기 전에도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이제 해가 지고 달이 떴어요. 이제 잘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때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런 일을 했어요. 이런 상황이 있었어요. 마음 아픈 거, 잘못한 거, 실수한 거 다 하나님께 맡기고 평안을 얻어야 돼. 그래서 밤 시간에 뭐 해요?
집중기도 치유.
치유받는 거예요. 치유. 내 마음에 있는 상처, 어려운 거, 또 다른 사람 힘들게 한 거 다 하나님께 내려놓고 나는 평안으로 이제 오늘을 마무리하는 거예요. 일은 여기 왜 자꾸 뜨지?
누가 들어왔어?
이럴 땐 어떡해?
누가 들어왔어? 이거는 놔두시면 돼요. 그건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아침에, 낮에, 저녁에 정시기도라고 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하셔요.
응답, 응답.
응답. 자, 하나님이 응답하는데 응답 세 가지 있어요. 무슨 응답이 있느냐 하면 기도하면 즉각 알았다 하고 하는 응답이 있어요.
즉각.
그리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아직 때가 되지 않았어. 좀 더 기다려야 돼 하는 응답도 있어요.
기다려.
그래서 조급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간이 있어요. 그리고 어떤 기도는 하나님이 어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안 돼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도 그렇죠. 엄마가 이게 부탁하면 되는 것도 있지만 안 되는 거 있지요.
안 돼. 안 돼, 간다.
그래, 안 된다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 우리에게 뭘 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셔요. 하나님은 성령으로 깨닫게 하고 그리고 우리를 가르쳐서 매일 매순간 어떤 곳에서든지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우리에게 남아있는 일이에요. 무슨 일을 해야 되냐. 사람들은 우상에게 절하고 마귀에게 절하다가 정신 문제도 오고 육신 문제도 오고 후대 문제도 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주시는 힘과 지혜와 능력 가지고 뭐 해요? 전도.
전도
전도할 내용이 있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자, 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구역이 넓어요. 세계.
세계.
전 세계 이삼칠 나라 누구에게든지 전달할 내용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그 이름으로 이십사 바라보면 돼요 하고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우리는 뭐예요? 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자, 따라해 봅니다. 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예요.
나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예요.
이 구원 안에 모든 축복이 다 들어있어요. 구원 주시고 날마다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께 영광.